난 호두만 했는데.
드레인이 성기사였거든.
공격이다.
난 애들이랑 고블린 했어.
고블린.
3고블린, 냥꾼, 주술사, 도적. <laughs>
나 했을 땐 고블린 없었던 것 같은데?
그 전에 하다가 고블린 나오고 다시 했지.
고블린 나오고 팬다 나오고.
판다 나오기 전에.
아니?
그때 했지.
나는 그 리치킹에서 이제 넘어갈 때.
아나스키는 역시 깨까치. 간지 폭발 깨까치. 파라 스나 버전.
근데 왜 바스티온이 우리야 왜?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하다 바꿀게요.
본판은 이미 틀렸어.
그거 화물 나오고 타시는 게 안 나요? 바스티온? 화물을 먹고 하시는 게 나을 텐데.
아,
지금 화물을 먹으러 가야 되는 입장이라.
네.
뭐 자리만 잘 잡으면 되지 뭐.
자리 잡으면서 쪼여줘.
게릴라 형식으로.
투라인으로 한번 방벽 한번 쳐? <laughs>
라이 땅이야.
투라인으로 방벽 한번 쳐?
이렇게 해가지고 앞뒤로?
요렇게 해서.
<laughs> 오케이.
요렇게 해서. 선풍기!
고고 고고.
진짜 간다.
앞에까지 와, 앞에까지 와.
기대해라. 라인하르트 둘이다.
오!
방벽 떠지면 다 갖고 온다. <laughs>
호구줄, 호구줄.
나 먼저 간다. 우야!
나도 간다!
위에 쓰나?
리퍼 한 명만 해, 리퍼 한 명. 리퍼 한 명, 리퍼 한 명. 호구줄, 호구줄.
아유, 위도우 있다, 위도우.
아!
뒤에. 2층에 위도우.
위도우가 2층에 있네.
바꿀게요.
호구, 아니,
한조 조심해. 로드호그가 봤다 두 번.
리퍼, 리퍼.
말이다. 위도우 저쪽 2층.
미친 뒤 쏴 제끼는구만.
얘네 위도 궁 썼다.
메테라 저기 작업하고 있는데. 큰일 났네.
뒤에 리퍼. 우리 기지 뒤에 리퍼.
와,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로드궁, 로드궁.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 루시컷.
호구씨.
아, 진짜 안 걸렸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우리 기지 리퍼.
안 맞았어.
일단 거점 좀.
어딜 리퍼 따위가.
멋있었어요, 라인하르트.
아이고, 터짐. 자, 이제 리퍼로 갑니다. 제대로 해주지.
아우.
왜? 일하고 있냐?
아우. 조시고.
애들이랑 오버워치 하고 있네.
아이고.
잘 쉬고 내일 봅시다.
자폭 준비 완료.
내가 그렇게 10시 넘어서 전화하지 말라 했겠나.
위도고.
아유.
아씨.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위도우 궁 있어서 다 보고 있었구나.
아, 위도 공. 리퍼.
아, 또 궁 쐈어, 이런. 어우. 스나 보소.
유메 컷.
디바 쏘던 거에 맞아 죽었어.
아우. 아, 로드호그.
거점을 점령할게요.
거점에 리파나, 거점에 리파나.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없어요.
순간이동 부셨다.
어우.
시스템 정상.
로드호그. 나이스.
이게 리퍼.
나이스.
아이고. <laughs>
어이구.
아, 라인하르트로 바꾸대가 됐나, 슬슬.
아.
네, 두 분은 교체해 주셔도 될 듯.
여기 2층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면 죽겠지? 아, 이럴 줄 알았다! <laughs>
2층에 있을 것 같다 했잖아.
약공 조심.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이런.
도망쳐! 뒤에! 뒤에! 나이스. 아, 용우가 잡고 있었구나.
그지 아니.
깜짝 놀랐네.
아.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나이스. 화물의 리퍼. 나이스.
뒤에도 맥클이요?
예, 저 맥크리 쌩까세요.
일려나?
아, 잠깐, 야, 너무 맞아. 야, 니네 앞뒤 놓고 너무, 아. 예의 없는 것들.
우와, 아프다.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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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와, 트레이서 두 마리야.
Two 트레이서. 더블 트레이서 죽어!
올 것 같은데.
죽었어. 내가 죽었네.
양이 진다.
이번엔 상대 거.
크롱 앞에, 크롱 앞에.
여기가 제일 문제지. <laughs> 리퍼 빠용.
집에 가.
나이스.
궁극기 준비 완료.
왼쪽에 한조.
아, 잠깐만! 아, 씨,
바스, 바스, 바스.
가동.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리퍼 죽겠다.
너가 트라이.
한조공. 봤어, 어딨어?
어머, 한주. 아유! 계속 밀어야 돼! 밀어붙여!
리퍼. 리퍼, 리퍼. 아오.
투툴의 투리퍼.
궁 썼으니까 가야지.
나이스. 아유, shift 들어갈 시간도 없네.
야, 한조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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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공. 2층에 리퍼. 내려왔다, 리퍼.
궁극기 충전 중이야.
뭐야, 넌?
Nice.
가자!
Nice, nice.
이건 이제 집에 가는 겁니다.
그렇지.
리퍼 궁.
어디가?
오. 어디 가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수고들 하셨습니다.
사랑에 감사드려요.
하셨어.
이제 이쪽 팀은 쫑인가?
또 나오면 저거 해달라 그랬지?